충북엔 오늘입니다. 단양 국유림관리소가 제천과 단양 국유림의 산지를 불법으로 전용한 사례 열한 건을 적발했습니다. 보은군이 군민이 원하는 정책과 사업 내용을 연중 수시로 공개합니다. 지역별 소식 김나연 기자입니다.
단양 국유림관리소가 제천과 단양의 국유림 불법 산지 전용 행위를 단속했습니다. 올해 들어 구월까지 모두 열한 건이 적발돼 지난해보다 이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위반 사례로는 야생동물의 이동을 막기 위해 울타리를 놓거나 임야에 컨테이너를 설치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드론을 활용해서 지피에스 측량을 하는 등 연중 단속 활동을 강화할 계획이고요. 산지관리법에 따라서 오 년 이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보은군이 국민신청 정책실명제를 연중 수시 접수로 확대합니다. 국민신청 정책실명제는 행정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국민이 신청하는 사업의 추진 현황과 업무 담당자 등을 공개하는 제도입니다. 주민들은 군정 현안이나 일억 원 이상의 연구 용역, 자치법규 관련 사업 등의 공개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 정지용 생가 등 옥천 구읍 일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옥천문화제 야행이 열립니다. 옥천문화제 야행은 밤에 보는 문화재, 밤에 걷는 거리, 그리고 밤에 듣는 역사 이야기 등 일곱 가지 주제로 구성됩니다. 또 전통등 만들기와 물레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도 함께 진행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나연입니다.